안녕하세요 여러분, 수프입니다. 와, 저 드디어 월요일 끝났어요. <laughs> 드디어 월요일 끝나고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루피 까고 일기 쓰고 재밌게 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진짜 오늘은 엄청난 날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엄청난 날이었어요. 무슨 말이지? <laughs> 하여튼 오늘 아주 바쁜 하루를 보냈기 때문에 오늘을 무사히 보낸 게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그래서 오늘 루피도 좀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한번 루피를 이렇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떻게 뽑을까? 그냥 이렇게 위에서 뽑는 게 좋겠죠? 이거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까보죠. 오늘도 무중복, 제발 무중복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laughs> 짜잔, 여러분. <laughs> 아까 이렇게 손바닥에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돌아오는데 너무 웃겼어요. <laughs> 이 맹한 이 친구의 이름은 당황 루피입니다. <laughs> 굉장히 오늘 나올 걸 예상 못하고 있었나 봐요. 굉장히 많이 당황한 모습입니다. <laughs> 그러면 이 친구도 달력에 한번 붙여볼게요. 엄청난 개그캐의 친구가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 요 당황 루피는 여기 첫 번째에 있는 요 루피예요. 그래서 진짜 살짝만 옆으로 갔으면 스페셜 루피가 나왔을 텐데 우리가 이 친구들 두 명도 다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아쉽습니다. 요 스페셜 루피가 나왔으면 너무너무 좋았을 텐데 말이죠. 그래서 또 스페셜 루피에 한 걸음 다가가 봅니다. 그러면 한번 잘라볼게요. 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17일에 루피는 당황 루피. 정말 당황스러운 비주얼이라서 아주 깜짝 놀랐는데요. <laughs> 생각보다 너무 귀엽다. 보면 볼수록 귀여운 친구입니다. 오늘의 루피는 이렇게 당황 루피가 <laughs> 나왔고요. 우리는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한번 일기 쓰러 가볼게요. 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일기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뭘 쓸지 시작부터 너무너무 고민이 많은 날이에요. <laughs> 어제 여기 정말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오늘도 딱 이 옆자리를 되게 예쁘게 쓰고 싶은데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마테는 뭐를 쓸 거냐면 이 친구들을 한번 써볼까 해요. 이거는 클리어 테이프? 네, 이런 느낌의 클리어류 테이프를 한 번도 안 써본 것 같아서, 근데 제가 한때 진짜 많이 꽂혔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한 요렇게 이렇게 위아래로 써주면 어떨까 해가지고 이 친구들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방울꽃처럼 초롱꽃, 방울꽃 같은 그런 느낌인데 핑크색이에요, 꽃이. 그래서 진짜 예뻐요. 클리어 테이프류가 진짜 예쁜데 생각보다 붙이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꽤나 탄탄한 편이라서 다행히 위치를 조정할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약간 요런 느낌인데 이거는 진짜 예전에 사놨던 거거든요. 약간 클리어 테이프 별로 관심 없을 때. 여러분, 제가 이거를 붙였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냥 뗐거든요. 그래서 대신 요거를 한번 붙여볼게요. 약간 이 친구도 클리어고 아래도 클리어니까 살짝 번쩍번쩍거려서 좀 안 예쁜 것 같은데 이 초록이나 핑크로 톤을 좀 맞춰주면 조금 괜찮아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로 한번 마무리를 해줘 보겠습니다. 험난한 다꾸길이 예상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위아래로 한번 붙여봤습니다. 뭔가 분위기는 아직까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해주고 여기다가 이제 후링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바쁜 날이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침부터 너무 피곤해가지고 커피를 한 잔 마셨는데 제가 원래 카페인을 진짜 못 마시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하루를 버티기는 했는데 지금 뭔가 소화도 잘 안 되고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커피는 나랑 맞질 않아. 신기하게 예전에는 커피를 정말 많이 마셨거든요. 저도 막 스타벅스 골드 회원까지 찍었었고 <laughs> 정말 카페 애호가 수준이었는데 언제부턴가 커피가 되게 잘 안 맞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붙여줘 봤고요. 오늘의 날짜도 한번 써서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의 날짜는 17일 월요일입니다. 7월 17일 이렇게 <laughs> 적어줬고요.
그러고 오늘 요거를 쓰고 싶었거든요. 요 개굴비즈? 사실 이걸 쓰고 싶어서 <laughs> 지금 약간 이런 식으로 빌드업을 한 거였는데 본의 아니게 오늘 제 거를 두 개를 쓰게 됩니다. <laughs> 처음에 여기다가 붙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붙여볼게요. 왜냐면 이번에 마켓에서 개굴비즈가 생각보다 인기가 많더라고요. 또 제가 여러분들 따라서 쓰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아, 나도 개굴비즈 써야지 해가지고 오늘은 개굴비즈를 한번 써보려고 가져왔지요. 강아지를 가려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맨날 고민인데 일단 여기까지만 이렇게 해주고 친구는 그냥 이따가 스티커로 가려줄게요. <laughs> 맨날 울상이어가지고 이 친구 좀 안 예뻐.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해줘보고요. 오늘도 스티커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스티커 백장사전. 오늘은 어떤 걸 쓸까? 오늘도 약간 포근한 느낌 쓰고 싶은데 제일 먼저 생각났던 게 이거거든요. 요거는 메밀숲 작가님 건데 제가 여름에 메밀숲 작가님 거 쓰는 걸 진짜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작가님 거랑 미도리랑 엄청 잘 어울려요. <laughs> 그래서 요것도 한번 오늘 써보고 요거 수수님 건데 이거는 주말에 혼자 썼었었는데 아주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투명 스티커여가지고 뒤에 줄이 좀 비치는데 그것도 뭔가 감성적이어서 요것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요것도 한번 써볼까요? 요거는 이렇게 초록꽃만 있는 거긴 한데 요 파랑새가 예뻐서 이 파랑새 위주로 한번 써보려고 해요. 마테랑 느낌도 좀 잘 맞는 것 같고 좋아하는 편지실이 이제 거의 빵꾸 날 때까지 <laughs> 써가지고 오늘은 요거 쓸게요. 요 파랑새 있는 스티커. 뭔가 약간 요즘 비 오고 이래서 그런지 파랗고 초록고 이런 게 좀 땡기더라고요. 요것도 그냥 마무리해서 써줄까요? 이거 그때 코튼월드 작가님 건데 요거랑 요 해피 두 개 남았거든요. 그래서 요거 또 오늘 한번 써줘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계속 뒤적거리다가 좀 더 잘 맞는 걸 찾고 싶었는데 요 친구를 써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사실 이것도 정보를 제가 안 써놔가지고 뒷대지도 없고 이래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요 스티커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아가 오리도 있고 엄마 오리도 있어서 너무너무 <laughs> 귀여워하는데 요 친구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오늘은 약간 요렇게 좀 스티커가 양이 좀 작긴 하지만 왠지 이 친구의 스티커를 좀 많이 붙여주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한번 이렇게 해보고 조금 더 추가를 해보던지 약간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트십 작가님 모조지 이것도 같이 써주면 어떨까요? 이제 옆 페이지랑 좀 결도 맞고 괜찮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 한 장 한 장 비워나가는 재미가 생겼구만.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촬영하는 내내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왜 그렇지? 진짜 카페인 때문일까? 네, 오늘 제가 밥을 되게 급하게 먹어가지고 지금 약간 체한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비실비실해요, 애가. <laughs> 오늘 진짜 시간이 없어가지고 밥을 되게 후다닥 먹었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밥을 되게 천천히 먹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좀 놀란 게 아닐까? 평소랑은 너무 다르게 그래서 좀 놀란 것 같아요, 속이. 피를 위에다 붙일까? 그냥 마음이 이끄는 대로 오늘 한번 해볼게요. 편지지 실도 한번 해볼게요. 뭘 붙일까? 약간 요 파랑색? 요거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를 여기 옆에다가 붙여주고 꽃도 하나 붙여줄게요. 요거 되게 예뻐요. 약간 오늘 푸릇푸릇한 느낌, 파랑, 보라 약간 요런 느낌이어서 되게 깨끗하고 맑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가장 메인으로 쓰고 싶었던 요 스티커도 한번 골라보자면 요거 <laughs> 웃으면서 그림 그리고 있는 너구리한테 요 해피를 안겨주고 싶은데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글씨 쓸 수 있게 이렇게 해보고 여기 가운데다가 요거 가방? 요 노란 색깔 가방 너무 예뻐가지고 왠지 너구리가 밖에 나갔다가 이렇게 내팽개치고 그림 그리고 있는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행운부적 같은 것도 달아주고 싶은데 약간 그림의 결이 좀 맞는 느낌도 드네요, 확실히. 요거 네잎클로버 발견! <laughs> 이것도 붙여줄게요. 약간 요거는 네모나니까 좀 아래쪽으로 붙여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laughs> 완벽해요. 그러면 일단 여기다가 오늘의 날짜를 한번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먼데이라서 다행히 글자 수가 많진 않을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펜파벳으로 해줘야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파랑새 옆에니까 파란 걸 먼저. 오늘은 이쪽쯤에다가 날짜를 붙여볼게요. 뭔가 위에다가 붙였었거든요. 근데 <laughs> 뭔가 어색한 것 같아서 이따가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아래로 붙여줄게요. <laughs> 요렇게 오늘은 MON 요렇게까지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럭키라고 돼 있는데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서 요렇게 써가지고 여기다가 일기 쓸 수 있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쓸 수 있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 조그만한 네잎클로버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런 식으로 귀엽게 요 고양이, 네잎클로버 들고 있는 요 고양이도 너무 귀여워요. 오늘 제가 낮에 너무 더워가지고 창문을 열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창문 옆에 있는 장식장에다가 뭘 되게 많이 넣어놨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창문을 이렇게 드르륵 열었는데 그게 다 밀린 거예요. 그래서 망했다 생각했는데 저희 집에 유일하게 있는 화분이 하나 있는데 그 화분이 진짜 끄트머리에 이렇게 달랑달랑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오늘은 운이 진짜 최고 좋았다 <laughs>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거 아마 떨어졌으면 안 그래도 오늘 바빠 죽겠는데 진짜 아찔해요. 그거 진짜 떨어졌으면 너무너무 아찔한 순간이었는데 마침 떨어지지 않고 잘 버텨줘서 오늘 진짜 럭키데이라고 생각했어요. 소소한 럭키데이가 반가울 때가 있지. 별로 안 꺼냈다 생각했는데 지금 벌써 자리가 없어요. <laughs> 여기 오늘 저 너무 바빴던 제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어느쯤 했을까? 한 이쯤? 너무 바빴다 쓸 때 맨날 월요일마다 정신없이 지나가는 것 같은데 그래도 잘 끝나서 너무너무 좋다. 요렇게 두 개를 붙여줘봤습니다. 그리고 요 새를 정말 붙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요 새도 이따가 붙여줄까? 약간 요 꽃을 살짝 가려도 되겠죠? 꽃에 새가 날아가는 느낌이라서 예쁜 것 같아. <laughs> 귀엽다. <laughs> 귀여워. 그리고 요 초롱꽃도 하나 이렇게 해주고 싶은데 요 뒤에다가 해주고 싶거든요. 쫙 가려지게.
요렇게 새를 다 써버릴까? 아니야, 딱 두 마리만 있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요 3인방 친구들 있잖아요. 요 3인방 친구들도 요 아래에다가 한번 놔줘볼게요. 마테를 많이 가리기는 하는데 대야 뭐 가리면 되니까 약간 요런 느낌으로. 그럼 왠지 아래쪽이 좀 와글와글해져가지고 살짝 밀도가 올라가서 좋은 것 같아요. 귀여워. 끝나는 지점이 살짝 애매하니까 이런 걸로 붙여주고 여기다가 닷닷을 뚜루룩 하고 붙여주면 귀여울 것 같죠? 어떤 색깔 닷닷을 붙여줄까? 여기 초록 색깔? 아니 초록색. <laughs> 여기 파란 색깔 남은 걸로 붙여줄게요. 요즘 파란색 너무 예뻐. 한참 핑크색에 꽂혀 살던 때가 있었는데 요즘은 요 깨끗한 파랑색 너무 좋아가지고 한참 꽂혀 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고 하나 더 붙이고 싶다. 이거 중에서 하나를 더 붙여볼까요? 약간 이 친구? 이렇게 발을 이렇게 앞으로 내밀고 있어가지고 너무 귀엽기 때문에 이 친구를 여기다가 놔줘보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약간 여기다가 놔줄게요. 자리가 생각보다 없네요, 오늘. <laughs> 우리 오늘 많이 붙였나? 별로 안 붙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해주면 벌써 넘나 꽉 차버린 일기장이 완성입니다. 오늘 되게 빨리 끝난 것 같은 느낌인데요. 제가 오늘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런가 봐요. 여기 아기 오리도 한번 군데군데 놔줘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노란색이 살짝 있는데 노란색이 살짝 부족해. 이쯤에도 이렇게 놔줘가지고 살짝 노란색을 추가를 해줬습니다. ip사귀에도 하나 <laughs> 올려줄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스티커는 한번 붙여봤고요. 그리고 글씨를 쓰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글씨 쓰는 앵글로 한번 와봤고요. 오늘도 한번 펜파벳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노란색 느낌이랑 하늘색도 살짝 쿵 넣어주고요.
약간 좀 쨍한 하늘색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요런 느낌. 그리고 민트색도 예쁠 것 같고요. 요 아이보리색. 저는 사실 이 컬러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컬러도 오늘도 넣어줄게요. 요거랑 요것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다가 오늘 제가 진짜 오랜만에 마셨던 커피를 쓰겠습니다. 제가 지금 커피 때문에 살짝 고장난 것 같거든요. 약간 소화도 안 되고 이런 것들이 다 커피 때문인 것 같아. 웬일로 오늘 커피를 마셨을까? 그래서 여기다가 커피라고 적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커피 좋아하시나요? 약간 커피 직장인들의 힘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커피를 잘 못 마셔가지고 저는 커피 대신에 녹차를 엄청 많이 마십니다. 녹차도 고카페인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녹차의 카페인은 괜찮더라고요. 여기 뭔가 어색한데요? <laughs> 여기 지금 뭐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 한번 그려줘 보겠습니다. 하트를 그릴 순 없어요. 오늘 뚱땅거리는 이유가 다 카페인 때문인 것 같으니까. <laughs> 이렇게 느낌표로 해줘봤고요. 이렇게 커피 때문인가? 라고 적어줬고 여기는 해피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말 없이 그냥 오늘 있었던 얘기에 대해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적어줘 봤습니다. 이렇게 해줘봤고요. 여기 아래도 한번 적어볼게요. 그거 하기 전에 이런 데다가 좀 땡땡이를 붙여가면서 좀 귀엽게 만들어 봐야겠어요. 혹시 무난하게 하늘색으로 이렇게 해주면 꽃이랑은 진짜 제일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예뻐. 이런 거 좋아해요. 오늘 저녁에 엄청 오랜만에 3분 카레에다가 밥을 먹었거든요.
근데 가끔 그런 3분 카레 같은 거 오랜만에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 그래가지고 오늘 진짜 맛있게 먹긴 했는데 좀 급하게 먹어가지고 살짝 엔딩이 안 좋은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도 밥을 먹고 다른 일을 다 할 수 있다는 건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여기다가 럭키라고 적어줄게요. 진짜 시간적으로 약간 각이 안 나오는 상태였는데 제가 어제 살짝 미리 해놨던 일들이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오늘 진짜 겨우 다 할 수 있었고 영상도 제대로 올라갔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창문 열다가 화분 엎을 뻔했던 것도 간신히 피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진짜 럭키데이라고 <laughs> 생각을 해가지고 럭키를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적어줘봤고요. 그리고 아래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캄 다운이라고 <laughs> 한번 적어줘 보겠습니다. 이게 사람이 바쁘면 되게 빨리빨리 하게 되고 뭔가를 그러다 보면 약간 감성적인 게 덜해진다고 해야 되나? 저는 약간 일 처리를 많이 하면 되게 감성적인 게 덜해지고 이성적인 게 너무 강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약간 나 같지 않은 느낌? 그런 게 들어가지고 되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 뭔가 딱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캄 다운을 하라고 여기 캄 다운이라고 한번 써줘 볼게요. 이렇게 캄 다운이라고 파란색 계열로 적어줘봤고 이제 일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뭔가 모르겠어. 일단 한번 글씨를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써주고 여기에다가 한번 펜으로 적어줄게요. 제가 엄청 바쁘고 그랬는데도 틈틈이 산책도 하고 그런 덕분에 제가 그 집에 샤오미 체중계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제 바디 점수가 100점이 나온 거예요. 저는 그거를 처음 보기도 했고 뭐 그게 이렇게 정확하지도 않고 약간 그렇겠지만 약간 사람이 스티커 같은 것도 100점 스티커 맞으면 기분 되게 좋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100점이라는 그 문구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거를 적어주려고 합니다. 오늘 그런 얘기도 적어주고 싶고 되게 먹태깡 얘기도 하고 싶어서 핸드폰에 다 적어놨는데 다른 말만 하고 스티커만 <laughs> 붙이려고 아무것도 못한 게 너무너무 아쉬워요. 잘 안 보이나? 짠! 요렇게 적어줬습니다. 1mm가 다 좋은데 약간 컬러가 연해가지고 살짝 잘 안 보이는데 이 정도면 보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다꾸도 한번 완성을 해봤습니다. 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도 한번 완성을 해봤는데 <laughs> 여기가 또 비는 거예요. 다 찍고 나서 보니까 여기가 비어서 너무 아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여기도 요 하늘색 점을 뚱뚱뚱 찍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채워줘야겠어요. 요렇게 또잉또잉또잉까지 해주면은 정말로 완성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전체적인 톤 컬러를 딱 매칭을 해서 했어요. 약간 요 알파벳 스티커랑 요 작은 펜파벳이랑 이렇게 컬러도 매칭해가지고 살짝 좀 묻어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했는데 오랜만에 썼던 메미솝 작가님 스티커도 너무너무 예쁘고 이런 파랑새 날아다니는 거 제가 요즘 완전 꽂힌 거잖아요, 여름에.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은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다꾸를 완성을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많이 못 나눈 것 같아서 저는 그게 너무 아쉽고요. 이 영상을 어떻게 제가 편집을 했을지 지금 너무너무 걱정이 되는데 하여튼 미래에 내가 잘했을 거라고 믿고요. <laughs> 오늘 아쉬웠던 것만큼 내일 조금 더 재밌게 영상을 만들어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도 좋은 밤 보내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